오늘자 여러분 엔비디아에서 자 그레이스 블랙의 슈퍼칩이라는 새로운 AI 칩 개발 단계에서 어떤 결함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자여러분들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요. HBM 개발 단계에서 이 8단계와 12단계로 쌓아올릴 반도체 중 어떤 반도체를 사용하느냐 이 갈림길에 놓여진 상태에서 자 엔비디아의 블랙엘이 개발이 되었다는 이야기는요 삼성의 12단 반도체를 사용할 확률이 올라간다는 것을 뜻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이블랙엘 AI 칩에서 발생된 이 결함들을 해결할 때까지 어 일정 시간 여유가 생긴 거와 다름이 없게 되고요. 자 지금 삼성이 주로 쓰고 있는 이 AMD 반도체의 주문이 몰리게 되면서 오히려 이 반사 이익까지 상당히 크게 발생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뿐만 아니고요 한때 반도체 시장에 호령을 누렸던 이 인텔이요 자 지금은 직원들 밥도 못 챙겨줄 정도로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처했는데요 자이 파운드리 시장에서 인텔은 자 완전히 짐을 싸야 되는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죠 자 지금까지 삼성전자가 실적이 좋았고 호재들도 많았지만 이게 주가에 반영되지 못했던 부분 중 가장 큰 포인트가 바로 이 파운드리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인텔이 이 파운드리 반도체 시장을 떠나게 되면요. 당연히 유일무일한 삼성전자의 파운드리가 시장의 주목을 받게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입장에서는요, 자 가장 취약한 약점 하나를 지우면서 이번 엔비디아 설계 결함 이슈로 HBM 사업 분야에서 큰 수익을 마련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대한민국 주식은요, 예나 지금이나, 뭐 역사적으로 미국 나스닥에 선반년된 테마들이, 자, 뒤따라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에 반영되는 경향들이 존재하죠. 대표적으로 2024년을 시끄럽게 만들었던 AI 테마가 있고요. 자, 종목들로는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과 아마존이 존재합니다. 인공지능이 실제로 사용될 수 있게끔 어떤 환경적인 AI 하드웨어 반도체를 개발한다던가, 챗 GPT, 빙, 바드처럼 인간이 직접 처리하기 번거로운 일들을 똑똑하게 도와주는 대화용 인공지능들이 이 나스닥을 활개치면서요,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 그리고 한미 반도체 같은 주식들이 뒤따라 크게 상승하는 2024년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2025년들을 주도할 테마를 미리 알 수만 있다면 반도체 테마 수혜주들처럼 큰 수익을 볼수 있는 기회라고 얘기해도 가오는 아니겠네요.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주식을 잡아야 자 남들처럼 만족할 만한 수익을 볼수 있느냐 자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여러분. 테마 역사상, 전기차. 자, 그 다음으로 AI 인공지능 테마가 시장을 책임졌다면, 이 다음 2025년들을 주도할 테마는요, 웹3.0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테마가 정말 중요한 이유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AI 인공지능과 그리고 메타버스의 가상세계, 심지어는 코인 시장까지 큰 여파를 두고 있는 테마가 웹3.0이기 때문인데, 이 테마가 도대체 뭐길래, 자, 이렇게 호들갑이냐, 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잘 들어보시길 바랄게요. 먼저 인공지능 AI. 자 여러분 AI 테마는요 2024년도뿐만 아니라 자 향후 5년 뒤, 10년 뒤 꾸준히 올라갈 테마로 뽑히고 있습니다. AI 인공지능은 인간의 합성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을 인공적으로 구현하려는 컴퓨터 시스템이고 자 생물이 아니기 때문에요 결국 인간이 만들어내야 하는데 자이 분야에 사용되는 반도체가 바로 GPU입니다. 자이 gpu를 제작하고 연구하는 회사가 엔비디아고요 자 지금까지 198배라는 역사적인 상승을 보여줬던 근본적인 이유가 ai 인공지능에 적용이 가능한 이 반도체를 제작하는 회사 이 타이틀 하나 때문이었죠 근데 정말 재밌는 게 여기까지 발전이 되고 나니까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합숙하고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도출하기 위해 필요한 장치가 바로 웹 3.0에 숨어 있다 이겁니다 자뿐만 아니고요. 우리에게 생소한 암호화폐 그리고 비트코인, NFT, 디파이, 데프. 그리고 텍스 같이 어, 코인 시장에 적용이 되는 어떤 큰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고요. 자 잘만 잡아두면 코인으로 시끄러운 미증 시의 수위를 볼 수도 있겠죠. 일찌감치 데이터의 큰 가치를 알아본 이 대기업들이 이미 눈여겨보고 있는 테마가 웹 3.0인데요. 자 당연히 삼성전자도 이곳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국내뿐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같이 ai와 메타버스 테마에 엮여있는 기업들은요. 전부 이웹 3.0의 개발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목뭐 자, 결국, 인공지능 AI와, 그리고 메타버스, 그리고 전기차, 플랫폼 사업 등, 자, 미래 4차 산업에 적용될 이 먹거리들이, 자, 결국, 이웹 3.0이 개발이 되어야 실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초개인화된 인터넷 환경 테마에 지금부터 큰 집중을 가지시길 바라고요이 주식은 제가 개인적으로 모으고 있는 주식인데요. 자, 10배 이상까지는 충분히 가져갈 수 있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주식 공유 받으실 분들은요, 제 개인번호죠. 0 1 0 7 7 0 6 2 5 4 1나번으로 100이라고 남겨주시면 한분도 빠짐없이 공유 드릴 겁니다. 자, 원래는 제가 유튜브에 공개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자꾸 이상한 경고문 같은 게 떠가지고 종목명을 언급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지금처럼 살거나, 지금부터 살거나, 우리의 인생은 언제나 선택의 연속이고요. 저는 이왕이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따뜻한 2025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만, 백현성이었습니다.